자, 이번 영상은 12강 카메라로 예배 송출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10강과 11강에서 스마트폰으로 예배 송출하는 법을 알려드린 것처럼 스마트폰만으로도 충분하게 고화질과 좋은 음향을 담아서 예배를 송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로 예배를 송출하려면 별도의 장비가 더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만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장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카메라는 4강에서 소개해드린 소니 알파 6000 카메라와 번들 렌즈입니다. 그 다음으로 필요한 장비가 바로 이 장비인데요. 이 장비는 엘가토 Cam Link 4K라는 비디오 캡처 장치입니다. 이 장비를 통해서 카메라의 HDMI 포트와 컴퓨터의 USB 3.0 포트를 연결해주는 장치입니다. 이렇게 최대 4K 30프레임에서 FHD 60프레임의 고화질 비디오 캡처를 지원해줍니다. 엘가토 Cam Link는 가격대가 18만원 정도이고요. 영상 아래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트북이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노트북 안에 OBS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으면 됩니다. 이제 카메라로 영상을 송출하기 위해서 세팅하는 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세팅하는 법은 어렵지 않은데요. Cam Link를 가지고 카메라와 노트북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카메라의 HDMI 포트와 Cam Link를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Cam Link를 컴퓨터의 USB-C 포트에 연결해 줍니다. 자, 그러면 카메라와 노트북의 연결이 끝났습니다. 이제 OBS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카메라를 켭니다. 비디오 캡처 장치에서 Cam Link를 선택해 주시고요. 사전 설정은 화면의 해상도이기 때문에 1280, 720 HD 화질로 해줍니다. 확인. 자, 여기 보시면 오디오가 두 군데서 녹음이 되는데요. 하나는 꺼주시고요. 다른 하나는 오른쪽 클릭하셔서 속성에 들어가서 Cam Link로 음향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유튜브를 열어주시고요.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 제목을 울산 남부노회 예배 송출 저장. 그리고 다시 OBS 프로그램에 돌아오셔서 방송 시작. 이렇게 카메라로 간단하게 예배 영상을 송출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하면 11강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오디오 깔끔하게 송출하는 방법, 거기에 나와 있는 대로 오디오 잭을 카메라에 연결해 주시면 예배 음량까지 완벽하게 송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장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11강 영상을 참고하고 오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장비를 카메라의 오디오 단자에 끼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카메라로 예배 송출을 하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앞에서 마이크로 예배를 인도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12강 카메라로 예배 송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